안녕하십니까. 현수TV 우리 현수 대표님과 함께 인사드리게 됐습니다. 저희 광주 오월 어머니 집은 오일팔 당시에 남편을 잃었거나 자식을 잃었거나 구속됐거나 본인이 또 저기 구속됐거나 부상당했거나 그런 여성들로서 이루어진 어, 오월 어머니 집입니다. 오월 어머니 집은 서로의 아픔을 치유하면서 쉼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관심 가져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어, 지금 저희는 미얀마 사태를 보고 굉장히 우리 어머님들이 울분을 토하고 있습니다. 미얀마 사태가 곧 팔십 년 오월 광주였다고 저희는 생각을 하고 그 아픈 상처를 아직도 사십일 년 동안 갖고 있는데 미얀마가 그렇게 광주처럼 수많은 사람이 총칼에 죽고 군부 독재 이렇게 한가는 사람마다 지금 다 죽이고 때리고 있고 가두고 그런 상황이 딱 광주입니다. 그런 모습을 보고 우리 어머니들이 어, 그때 팔십 년에 정말로 독재 정권에 맞서서 민주화를 이뤘듯이 민주화를 해냈습니다. 저희 어머님들은 이뤄냈습니다. 그 힘을 받아서 우리 미얀마 군중 시민들에게 민중들에게 힘을 드리고자 어제 저희는 도청 앞에서 기자회견을 가졌습니다. 비록 멀리 몸은 떨어져 있지만 마음은 우리 미얀마 시민 군, 민중들과 함께 한다는 것을 저희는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정말로 어서 이런 사태가 정말 끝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저희 어머님들도 미얀마 민중들의 이런 투쟁을 지지하고 어서 하루빨리 정말 민주화가 될 수 있도록 저희들도 적극적으로 멀리 있지만 돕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현수티비에 티비에 우리 대표님이 찾아오셔가지고 이렇게 수고 많은 미얀마를 위해서 이렇게 어머니들이 십시일반 걷어서 모금도 했다는 소식을 듣고 저희에게 우리 어머니들의 따뜻한 정말 간식과 이렇게 우리 어머니들의 힘내라고 어, 성금을 이렇게 가져오셔서 우리 현수티비 구독자 여러분 정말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정말 감사하고요. 어, 시간 나시는 대로 양림동 오월에, 오월 어머니 집이 있습니다. 언제든지 들려주시면 따뜻한 차라도 대접해드리겠습니다. 현수티비 구독자 여러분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